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2018 사마열혈tv 경제학사 타마노이방랑 1984년판 30페이지 제5번의 경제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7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5번의 경제표. 사항에서 제시한 사회제도의 변혁에 의한 현실 GNP가 가능 GNP에 도달했다는 가정하에 케네는 경제표의 산술적 원식의 분석 1776을 썼다. 참고로 1776년은 우리나라 영조 시절이네요. 예. 여기에서 처음으로 케네의 거시적 경제표가 나온다. 단지 필자는 바우어의 약표로 알려진 것을 표 1-3에서 게재하고 설명을 가하려 한다. 케네는 이 책에서 부의 재생산과 분배 및 교환에 관한 자연적 질서를 밝히면서 이것이 경제에 관계되는 윤리적 방법과 모든 시민적, 경제적, 사회적 행위에 관한 규율을 윤리적으로 36페이지 판단할 수 있는 척도가 되게 하고 있는데, 그 자체는 현실과의 비교나 정책론이 어느 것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이론서. 심장에서 만들어진 피가 체내에 순환하여 인체 내 재생산하는 것에 비유되어 농업에서 생산된 부가 사회로 순환하여 사회체를 재생산하는 모습을 묘사했다. 이다. 표 1-3 경제표 바우어. 케네가 말하는 이 표의 전제 조건을 알아보자. 하나의 커다란 왕국을 상정해보자. 이 왕국 내 농업은 최고도의 발달 단계에 달해 연 50억 리브르의 가치 재생산 총액을 생산한다. 이외에 또 여기에서 50억의 가치 총액은 불변적인 가격을 그 기초로 하고 있다. 이러한 불변적인 가격 수준은 상업성의 자유경쟁에 항상 불변하고 농업의 경영주부의 소유권이 완전히 안정된다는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될 경우에 무역흑자 사이에 성립된다. 이 왕국은 비옥도가 서로 다른 토지 약 1억 아르팡을 보유하고 있고 이것을 양경 상태로 계속 유지하는 데 필요한 경영적 부의 원금은 약 100억 리브르이고 인구는 약 3천만 명이다. 그리고 사회에는 20억 리브르의 화폐가 있다. 이것은 위 2-4절에서 살펴본 것을 케니가 요약한 것이다. 그런데 표의 위편 중앙에 있는 지주동은 제1절에서 본 국왕, 귀족, 승려, 즉 귀족계급이다. 그리고 그 좌우에 있는 생산계급 및 비생산계급은 제3계급으로 전자는 농업에, 후자는 공업에 각기 관계된다. 이제 이 표를 A 생산, B 분배, C 교환과 재생산의 관점에서 설명하도록 하자. 32페이지. 양가로 A 생산. 생산계급은 기초에 동그라미 1번 내부 연수가 10년이고 연간의 감가가 10%인 100억 리브르 이하에서는 단위를 생략함의 고정자본과 20억 유동자본을 동그라미 2번에 기말에 화폐지대 20을 지불하는 계약으로 지주계급에게 차용한 토지를 투하하고 동그라미 3번 기말의 표 1-1에서 본 것과 같은 종류의 농산물 50을 생산한다. 30의 TC로 50의 TR을 획득했기 때문에 20TP가 생겨난다. 비생산계급은 동그라미 4번에 10의 생활용품, 10의 원료, 합계 20의 유동자본을 투하여 동그라미 5번에는 기말에는 사치품 10, 고정자본의 10, 합계 20을 생산한다. 그 때문에 제3계급에 의한 시그마 TP는 20이 된다. 양가로 B 분배 동그라미 6번에 GNP 70은 결과적으로 보면 토지 소유권과 징세권을 근거로 하여 귀족계급과 제3계급에게 20과 50으로 분배된다. 그리고 동그라미 7번에 제3계급의 50은 계급 내부의 생산, 비생산 계급 간의 투자액을 횟수를 근거로 하여 30과 20으로 분배된다. 양가로 C 교환과 재생산, 생산물을 W 화폐를 G로 하면 제3계급 간의 교환은 표 1.3의 실선에 이루어진다. 실선은 G의 흐름을 나타낸다. 동그라미 8번에 우선 지주계급은 지난 기말에 획득한 화폐지대 20G의 절반인 10G로 이번 기에 생활에 필요한 식량 10W를 생산 계급에게서 구입한다. 9번에 지주계급은 10G로 비생산 계급으로부터 사치품 10W를 구입한다. 이와 같이 해서 협집된 20W로 지주계급의 이번 기의 생활비이 재생산된다. 귀족계급과 제3계급 사이의 교환은 이것으로 끝난다. 이 단계에 생산계급에게는 40W 플러스 10G가, 비생산계급에게는 10W 플러스 10G가 있다. 그리하여 제3계급 내에서는 교환이 시작된다. 10번. 생산계급은 10G로 고정자본을 보전해야 하므로 비생산계급에게는 10W를 구입한다. 생산계급에게는 이제 농산물 40W와 공업품 10W가 있게 되고 비생산계급에게는 20G가 있게 된다. 11번에 비생산계급은 20G로 생산계급에게는 다음 기의 생산에 필요한 식량 10W와 원료 10W를 구입한다. 생산계급에는 30W, 그중 10W는 공업품이고 10W는 농산물인데 다음 기의 고정 운송 자본금이다. 20G, 이번 기의 지대로서 지주계급에는 지불된다가 있고 비생산계급에는 20W가 있다. 그것은 1부터 5까지의 생산과정을 재개하기 위한 조건을 생산한다. 생산, 비생산, 양 계급 내에 있어서의 교환 및 케네가 양가의 실현 위해서. 33페이지. 중시했던 외국무역은 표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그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현실 GNP이자 가능 GNP인 70억 리브르와 인구 3천만 그리고 1인당 GNP 230 리브르라는 3자가 매년 재생산 형태의 케네는 경제에 관한 자연적 질서라고 생각한다. 그리하여 그는 이에 미치지 못하는 18세기 중반의 프랑스 현실을 비판하면서 이에 대한 정책을 제창하였는데 이는 4절에서 살펴본 바와 같다. 상술한 케네의 이론적 정책적 내용을 척도로 삼는 학자들이 중농주의 학파이다. 선구자 그룹의 실리, 보아질라르, 비번 깡틸롱 있고 그리고 케네 이외의 그룹에는 미라보, 메르시에 리비에르, 듀퐁 드 노아르, 보도, 르트루트, 생 피라비, 아베이노, 티르고 등이 있다고 합니다. 네, 참고문헌이 좀 있고요. 지금 고전파 형성 과정을 조금 자세히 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설명을 잘 못해서 지금 미흡한 게 있을 수는 있네요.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본격적으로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